야.
이거 연습하고 있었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주여! 강시 아니야, 강시?
어.
알 같지 않아, 알? 스메노.
세븐.
날씨 좋을 거야. 날씨가
좋아, 오히려 좋아. 안 춥게는 것 같아.
Attention.
아, 빨리 가서 먹고 가겠습니다. 소박한 아침 식사.
몇 시에 깨서? 짜야가 깨워서 일어났지.
아니요. 눈 떴는데 아홉 시 십 분이었어요.
그냥 일어났어?
우리 짜야 들어와가지고 아직도 자고 있어? 모르겠다고 나가버렸어.
어제 진짜로 부탁하는데 왜 그랬어?
네, 맞아.
오늘은 진짜 오래 간다.
네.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아니 저거 진짜 신기한 전통이야. 안전운행하고 안전한 여행하라고 바퀴에다가 우유를 뿌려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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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갈라.
오세요 오세요 선수들 입장.
야, 뭐 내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깨 오 분 주물러주기. 어.
마사지 가자.
고인가? 고무야 고무.
아, 진짜 몽골 와서 양고기는 진짜 원 없이 먹네, 원 없이 먹어. 일 년치 다 먹는 것 같아.
근데 지금까지 먹은 양 중에 냄새는 좀 덜하다.
음. 이게?
아, 진짜?
양 아니야.
이게 뭐예요?
염소야?
어.
대반전.
그래서 냄새가 덜 났나 봐.
뭐야?
아, 진짜요?
야.
네, 아니요 가위 하나.
야, 이거 안, 안 되는데요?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응.
어, 확실히 좀 질긴 한데 맛있다. 양보다 더. 야, 감자는 진짜 맛있다. 감자가 달아.
좀 먹었어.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밤새 비가 내려가지고 아, 지금 몽골 여행하는 중에서 진짜 제일 춥게 잔 하루였어요. 진짜 아직 바람이 좀 차긴 한데 음, 그래도 지금 날씨가 맑아져서 다행이네요. 그럼 아무튼 오늘은 오전에는 박가지인 초로에 갔다가 점심을 먹고 이동해서 테를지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조식 야, 너네 왜 어제 도망가냐 다들? 어?
어딜 도망가?
왜 안마 안 하고 도망갔어?
아니야.
안마하고 거기 가기로 했잖아.
엄마 이제 없어. 열두 시 지나갔어.
니 도망갔잖아 니네가.
땡! 끝! 아니 그러니까 불렀어야지. 그러면 왜 안 불렀어?
일 번, 이 번 불렀어요.
아주 열심히 쭈물을, 쭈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연습하고 있었다고 이렇게.
불렀어야 돼? 말은. 아, 감기 걸릴 것 같아.
어제 약간 좀 몸살 끼긴 했는데.
근데 어제 내기 이긴 거 치고 내가 혜택을 못 본 것 같은데 별로?
아니야.
어?
꿀잠 잤잖아, 꿀잠. 밥 맛있게 먹고.
어,
칼로리 소모. 맛있게 먹네.
음.
근데 왜 이런 거 안, 안 발라 먹어? 너무 그건 퍽퍽할 것 같은데?
근데 맛있는데?
음, 맛있게 먹어.
나 아주 열심히 봤는데 꼼꼼하게. 어?
늦게 오니까 이 맛있는 몽실도 없잖아. 부럽지?
응?
부럽다고 말해. <laughs>
출발! 가다가 여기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멈췄는데 그 말이랑 양이 엄청 많아요 진짜.
Cause there's no one else like you. Cause there's no one else like you. Said there's no one else like you. And there's no one.
도착! 바일라! 이제 이 앞에 보이는 길로 쭉 따라가서 트레킹하면 된다고 하네요. 여기 있는 돌의 모양이 이전에 갔던 몽골의 다른 지역이랑 좀 다르네요 또. 여긴 뭐야? 여긴 뭐 이렇게 문이 있네? 무슨 사원 같아. 사원. 사원 터였나봐요. 아, 근데 여기 정상까지 올라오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돌 쌓아놓은 게 엄청 많네요 여기에. 아, 근데 오늘 진짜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여기 막 휘청휘청하네 진짜. 여기가 제일 높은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오! 미안 미안 미안.
속도만 안 나지 뒤집히진 않거든.
샘물 나오는 곳인데 그거 눈에다가 비비면 눈 좋아진다고 해서 거기 아, 갈, 거기 갈 거예요 지금. 눈깔
눈깔 눈깔 하시나요?
왜곡됐잖아. 눈가라. 눈가라. 아, 아, 눈가라 no. No. 아니, bad word.
가자, 눈 씻으러. 저 위에 올라가면 있어요? 아, 여기 숟가락도 있구나 이렇게.
아, 신기해. 이게 있어.
이거 좀 버리고.
새가 없는데? 아, 되게 좋아 소리. 여러분들 아시겠죠? 약간 느낌.
아이고.
와, 이렇게 빵 뚫린 곳에서 싸야 돼. 선배너? 오늘의 점심.
아, 저 따로 있네.
지금까지 먹은 현지식 중 제일 맛있어.
응.
맞아.
염소가 확실히 양보다 맛있나 봐.
근데 요리 진짜 잘하나 봐. 우리 집에서 염소 잡을 때는 진짜 냄새 진짜 오지, 오지게 난대.
우리네 집에서 염소를 잡았었어?
우리 집은 동물농장이야. 우리 집은 소도 있고 닭도 있고 염소도 있고.
이게 몽골에서 유명한 마라라면이래요. 아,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어떤 맛이 궁금하네요. 근데 <laughs> 물이 안 뜨거워가지고 면이 하나도 안 익었어.
매워요?
음, 안 매워, 안 매워. 먹을래?
나도 먹어볼래.
어, 이 앞에 기념품샵도 있네요. 선배너? 여기 무슨 가방 이런 게 팔아 여기에?
너 약간 빼줘.
뭘 빼? 뭐, 뭘 빼줘? 어, 귀엽다.
빼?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야?
그래야.
삼십오만 원이래.
삼십오만 원?
어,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 투구리?
투구리 삼십오만 투구리.
투구리 그래.
아, 삼십오만 투구리.
아, 그래, 그래도 비싸. 가자. 미, 미, 미래로 가, 미래로.
어때?
어? 너 구십 년 나이도 같아.
오빠 이거 알아요?
이거 뭐야?
이거 개를 안에.
오, 막 침대랑 다 있네, 테이블 이런 거. 귀엽다. 아, 이게 유명한 거야? 음. 물양말? 써있네. 이게 팔천 투구리야, 팔천 원이야. 진짜 어마어마한 게 있어, 진짜.
편하잖아?
맞아. 여기 이런 효자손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왜냐면 여기는 뭐 저기도 없고 거기 없는 거 여기도 있고 그런 식으로.
아, 오늘 여기 숙소가 여기 태리지에서 제일 가장 비싼 숙소라고 하네요. 근데 에어컨도 있고, 와, 에어컨 있기를 처음 봐. 침대 세 개, 그리고 보면 심지어 여기에 냉장고도 있다. 게다가 화장실도 내부에 있어요. 근데 진짜 완전 호텔식 화장실. 와. 지금 후딱 풀고 밥부터 먹어놨습니다. 근데 여기 시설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엄청 고급이야. 와, 반찬이 몇 개야? 된장찌개에다 삼겹살. 와.
이거 없어서 먹었어.
와, 근데 여기 진짜 쩌는 게 이 삼겹살이랑 된장찌개도 인당 하나씩이고 반찬도 인당 다 하나씩 깔려 있어.
오빠 이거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어.
여기 없어 자리? 한국이야, 한국.
진짜?
응, 진짜 개맛있어.
돈 먹고 싶으면 한 편에서 삼십 퍼센트 돈 받아야 된대.
음.
된장찌개 뒤진다 진짜. 와.
개맛있지?
어.
아, 된대.
어, 저요?
뭐가 돼?
반찬.
발라.
왔어?
어디서 왔어?
처음 먹는데 맛없다. 난 너무 맛이 안 나.
우리 집 복숭아가 훨씬 맛있어.
아,
우리 집 애를 먼저 넣어주는 거야.
원래 안
우리 집 내가 먼저 했잖아.
당도인데?
당도가 없어.
그래? 아, 그럼 돼?
진짜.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후라이팬 놀이.
예림 셋.
예림 예림 예림. 종훈 넷.
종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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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훈.
필성 셋.
필성 필성 필성. 주연 셋.
아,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탈골했잖아. 탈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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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골.
삼, 이, 일.
주연! 아니 아니 내 거 이상해.
처음 몽골에 와서 하루 이틀은 다들 어색해가지고 시간이 진짜 안 갔었는데 약 일주일간 맨날 붙어있으면서 같이 대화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아쉽게도 어느덧 벌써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 일정은 이 근처에 트레킹하기 좋은 사원이 있다 해서 오전에는 거기 들렸다가 점심 먹고 여기 수도인 울란바토르로 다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럼 얼른 준비해서 가볼게요.
아니 모나 컨텐츠를 망치는 거 아니야?
올리는 사람 있고 안 올리는 사람 있는데 진짜 안 올린다.
안 어울려?
올릴 것 같아 보여.
전 어울릴 것 같아요?
어.
근데 아까 종훈이 형은 안 어울린다고 뭐라 했잖아.
아. <laughs> 아니 딘실 커서 좀 괜찮은 것 같아.
어.
일로 와요.
네.
찍고 와.
여기 숙소에서 이 전통의상 대를 입어보라고 준비해 주셨는데 입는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저한테 입어보라고 하시네요.
없어가지고.
근데 엄청 크다.
이거, 이거, 이거 강시 아니야, 강시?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올라간다면 오지.
뭐해? 벌써?
어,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뭔가 중국의 상인 막 왕서방 같아, 왕서방.
넌 진짜 잘 어울려.
진짜 몽골 사람 같아?
어. 아니, 이거만 빼면, 앞머리만 빼면 몽골 사람이 완전.
<laughs> 어. 어, <laughs> 알겠어요. 친구를 만났어요.
모르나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옷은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좀 모자가 에러인 것 같은데? 아닌가? 얼굴이 에러인가? <laughs> 촬영 끝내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응, 좋았어.
음, 잘했어.
오케이. 저 오늘은 조수석 합니다. 조수석. 마지막 여행 출발.
안녕.
사과. 어. 어? 지금 여기 사원에 도착했는데 여기에 한국 분들이 엄청 많으시네요, 진짜. 어, 여기 입장 시간은 아홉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고 입장료가 이천 투그릭. 이런 입장권을 주네요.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저 앞에 보이는 사원까지 쭉 올라가면 된다 하네요. 지금 이 길 앞에 쭉 펼쳐진 푯말에 써있는 게 불교 법전의 유명한 구절이라고 하네요. 이제 신상고에서 소매치기를
나 저거 손 잡고 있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소매치기 구절, 소매치기. 이거 엄청 흔들린 다리가.
에? 난 이런 거 좋아해.
재밌어?
어.
저게 끝이야? 정상이야?
끝이야.
끝. 아, 짧다 근데 생각보다. 한 십 분 안 걸리네? 와, 다 올라왔다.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어, 여기 들어오자마자 향 냄새가 확 나네요. 여기 꼬맹이들 수학여행, 수학여행. 어, 선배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elcome to Mongolia.
어, 바일라, 바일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와, 여기 몽골 출산이 높나 봐요. 여기 애기들이 계속 올라오네, 끊임없이. 아, 어린이날이야?
예. 아니, 어린이날은 유월 일일이야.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오늘이 어린이날 전이라서 애들 많은 거구나.
예.
아, 솔롱고스. 아, 솔롱고스!
애기들 한국어 수업이 있나 보다.
그런 거 같지 않아?
어, 이 정도 한국 사람들 보면 수줍어 하잖아, 막.
이때, 이때, 이때. 음.
써보고 싶어 하고.
음. 근데 왜 나한테 니하오라 했냐고.
마음은 초딩이야?
근데 키가 비슷해.
아니야.
마상.
이봐 이봐 이봐. 조심 조심 조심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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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조심 조심 조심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어. 여기 점프하면. 누나 잡아 잡아.
와 씨.
어.
진짜 미끄러워.
진짜 근데 위화감 없죠.
다 들었어.
<laughs> 그만큼 동안이다 이거지. 어.
좋아지지.
어, 좋았어. 어. 야, 이거 너 주려고 꺾어놓은 거야.
귀여워. 근데 진짜 예쁘지 않아?
어. Welcome to 몽골.
아니야. 아, 이거 봐. 이것도 좋다.
어려워.
동막골?
김치.
김치. 김치. 너네도 왔구나. 안녕.
하늘로 웃을 거야 너.
얘 그 아예 안에 눈 가리개를?
사람 있는 쪽으로 어깨 이렇게 해주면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벗을 수 있어.
넌 좀 쬐끄만한데.
괜찮아. 오케이.
오.
어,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흔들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잘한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끝났어.
몇 킬로 몇 킬로?
십오, 육, 칠.
어?
잡아. 잡아.
오.
잡아야 돼.
와, 개커. 뭐 어디 어디로 돌아?
가, 따라가 따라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따라가 따라가.
와, 진짜 커. 진짜 커.
카 many many. 다 미, 미, 밀어버려? 오. 아, 여기 시내로 들어오니까 교통체증이 엄청 심하네. 진짜 서울만큼 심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Nice.
Nice.
오. Let's go 여기. 같이 도와줄까?
어.
몰라. 야, 까지 가면 되는 거야? 했어 했어? 바이바이. 완전 고급스럽다 여기.
음. 그래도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엄청 싸.
아니 이거 캐시미어 몇 프로인데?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야?
무조건 백 퍼센트.
아 그럼 싸지.
어, 거야.
백 퍼센트면은.
섞어 있는 거 하나도 없고 무조건 백 퍼센트.
오. 이 코트 하나에 한 팔십만 원 정도. 와 이거 엄청 물어졌다 목도리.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얼마야?
알 같지 않아? 알? 완전 나 진짜 웃기게 나와.
와, 처음 봐 이거를.
바라클라바야.
이게 바라클라바라는 거야? 얼마야? 근데 여기 한국 돈 받나 봐.
돈 아무거나 달러도 받고 한국 돈 받고 카드도 되고 안 되는 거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신발도 캐시미어야?
완전 부드러워.
신발 캐시미어.
와, 진짜. 이거 관리 어떻게 해? 못해. 모자도 캐시미어인가 봐. 얼마야? 오이씨. 모자 하나가 씨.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해.
한 번만 꺼내줘봐.
너무 이상하잖아.
근데 이거 싸.
왜 말 입만 내놔서 싼가 봐. 한번 해보자.
이거 싸.
야, 유튜브 네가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 유튜브 해야겠다.
너무 부끄러워요.
강도야? 여기서 이게 그나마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칠십구만 원, 칠십구만 원. 마이 하나가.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가디건. 가디건 하나가 오십구만 팔천 투그릭. 반팔티는 좀 저렴하겠죠? 반팔티가 어이구 아니네.
목도리.
십오만 팔천 원짜리 하나 빼줬어요.
다섯 개 사면 하나 서비스 주는 아.
어, 좋다. 그건 좋다.
목도리 얼마야 하나가?
한 육만 괜찮아.
어, 육만 원. 칠만 원 사이.
저 국기에 가운데 물고기 그려져 있는 거 알아?
어디 국기?
저기 몽골 국기 노란 색깔 그림 있잖아.
어.
저 가운데 있는 게 물고기래. 몽골이 바다가 없잖아.
어.
근데 바다가 없는 나라들이 바다가 너무 갖고 싶대.
어.
그게 항구고 교역의 장소고 전쟁할 때도 다 바다로 나가잖아. 근데 몽골이 그래서 바다가 없어서 바다에 대한 염원이 너무 커서 국기에다가 물고기를 그렸대. 어, 너무 예쁘다.
맞아. 대학교 끝나고 엄마 아빠는 족, 족, 뭐 어,
어. 졸업식 하고 오는구나. 어, 여기 무대 공연장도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이 광장 내부에 이렇게 농구장도 있어요. 와, 이 자전거는 신기하게 생겼다. 한 세 명 앉는 것 같은데 핸들이 두 개 있어요. 자전거에. 선배너. 네, 저도요. 아, 진짜 여기 몽골 사람 대부분이 다 먼저 이렇게 해맑게 인사해 주시고 다들 진짜 친절한 것 같아요.
진짜 글자체도 그거야.
어, 여기 인테리어 약간 일본식이다. 아, 발라. 오, 엄청 넓다.
버섯, 백탕, 매운 거. 요 세 개가 가장 인기가 많았고요. 사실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이 입맛에 맞는 건 매운 게 그나마 좀 맞습니다.
넣으면 고기를 몇 개 넣을게?
어, 야, 이거 아무 맛도 안 나는데? 그냥 뜨거운 물인데?
그래? 어떡해.
먹어봐.
그냥 먹어.
진짜 그냥 채소물이야.
그지? 어. 나 그거 국물만 먹어볼게.
어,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건더기도 먹어.
아, 그 화한 냄새가 계속.
아, 이거 먹을 걸. 이거 맛있다. 간장으로 맞춰야 돼.
이런. 아니 근데 비주얼 진짜 된장국이야.
진짜 된장국 맛 나지 마.
나 역시.
어.
세 개, 세 개 시켜주세요.
된장국이야.
그지?
어. 어제 약간 먹었던 된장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
야, 지금 이거 연금술, 연금술.
소 괜찮죠, 소?
아, 맛있습니다.
맛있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차돌된장.
음.
지금이 오전 다섯 시인데 어제 수다 떠느라고 지금 두 시간 넘게 너무 피곤하네요. 근데 또 막상 가려니까 좀 아쉬운데요. 저기 못 모아놓고 끌고 오네. 왜?
낙타 인형. 낙타 인형이 통째로 다 없어졌어.
왜?
몰라.
괜찮아. 왜?
어, 없어.
어, 진짜 없어?
없어.
아, 사준 거?
응.
어디야?
하나, 둘, 셋.
조심하시고.
우리.
어, 뭐야?
어, 잘 가.
잘 있어요.
좋은 거 저거.
어.
잘 있고 남은 기간 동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마웠어 진짜. 바이. 빠기.
바이, 바이.
바이. 네.
오케이, 바이바이.
음. 야.
See you.
See you.
Mongolian.
바이바이 빠기.
바이 바이.
빨라. 빨라. 하, 정말 칠 박 팔 시간이 너무 일찍 지나가서 좀 아쉽네요. 이렇게 인플루언서들 여럿이서 같이 여행하는 거를 팸투어라고 칭하더라고요. 인스타나 블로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런 형태로 많이 여행을 하시는 것 같은데, 유튜버들은 주로 보통 혼자 여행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행이 저한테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도전이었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분들과 잘 어울릴 수 있을까 많이 걱정했었는데, 걱정과 달리 좋은 동생, 친구, 형님도 만나가지고 이번에 또 좋은 추억 만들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여행하면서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게 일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행하는 기분이 안 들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 몽골 여행은 진짜 친한 친구라고 그냥 편하게 놀러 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 안녕.
아이고, 고맙다.
미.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laughs> 다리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고마워.
자야 고마워요.
찡찡찡.
찡찡. 귀여워.
감사합니다.
지련이는 웃어?
가자. 진짜 눈물 나.
진짜. 그치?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너무
왜 이렇게 울어?
제가 왜 울어?
잘해야지 진짜로.
난 누가 울면 울어.